자, 이제 서울의 그 상승 사이클, 한 사이클도 거의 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노원이랑 도봉 같은 경우 이 중위가격 이하의 아파트들은 아직 갭이 2억 정도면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다량 있기 때문에 약간의 상승 여력이 더 남아 있긴 하지만 사이클은 마무리가 되고 이 조정 국면에 들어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조정이라고 해서 가격이 폭락하고 하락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약보합세, 그러니까 관망이 유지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매도자 우위에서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가는 것도 조정의 한 일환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 사이클이 다 돌아가서 마무리가 되고 이 조정 기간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관망세가 유지되면서 보통 이 대기 수요자들이 응집해서 다시 매수에 나서는 시점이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인 것을 감안을 한다면 올 연말인 12월에서 1월 정도면 확실한 방향 체크가 될 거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고른 뉴스는 이 상승 한 사이클의 이 마지막을 나타내는 그런 뉴스입니다. 자, 이 뉴스 보면은 지난 이 9.13 대책 나왔을 때 영상 보시면 이제 어떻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때 이야기 드렸던 내용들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자, 뉴스 보시겠습니다. 이 서울 집값 들었다 놨다, 노도강에 무슨 일이. 9.13 이후에도 노원, 도봉구, 강북구 2주 연속 상승세, 노도강 매수세까지 꺾이면 서울 집값 조정 가능성이 있다. 자, 오늘 10월 첫째 주 서울 주요 지역 아파트값 상승률 보이시면 도봉이 가장 높았고 이 강북, 노원 지역이 높았습니다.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가 빠르게 둔화되면서 조정기인지 실제로 안정화의 단계에 접어들었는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이 한국감정원의 10월 첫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은 전주에 대비했을 때 0.01포인트 축소된 0.09포인트를 기록했다. 서울 아파트값 주간 상승률은 지난달 3일 0.47% 고점을 찍은 뒤부터 9.13 부동산 대책을 앞둔 10월 0.45로 주춤하더니 9.13 대책 발표 이후 급격히 상승폭을 줄여 4주 연속 둔화되었다. 상승폭이 한 달 새 가파르게 꺾이자 서울 아파트 시장이 조만간 조정기 장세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전망들도 하나둘 제기되고 있다.
9.13 대책 중 즉시 시행된 대출 규제가 영향을 미치면서 매수세가 꺾였고 대출 규제가 가장 큰 역할을 했습니다. 금리 인상까지 앞둬서 위축된 상황이다. 이 금리 인상이 빠르면 10월, 다음 달에는 한 포인트 또 올릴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죠. 그동안 집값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크기 때문에 주택시장이 조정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졌다. 현재 서울시장에 주목할 점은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구 등 대표적인 인기 지역의 상승세는 크게 꺾인 반면 이른바 노도강으로 불리우는 노원, 도봉, 강북구 등의 외곽 지역이 오르면서 전반적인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다는 것이다. 일단은 강남 지역이라던가 마포, 용산 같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상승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매수자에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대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상승세가 꺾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메인터넌스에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그 다음 지역으로 보게 되겠죠. 그래서 점차적으로 지금 상승이 갭매우기가 시작돼가지고 지금 마지막 단계까지 온 겁니다. 자, 도봉의 경우는 지난주 0.18% 올라서 25개 자치구 중에서 가장 높은 상승세를 기록을 했다. 강북구와 노원구가 모두 0.15씩 올라 그 뒤를 이었다. 이 직전 조사에서도 도봉구는 0.18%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25개 자치구 중에서 가장 높았고, 강북구, 노원구가 나란히 2, 3위를 기록했다. 반면 강남 3구 중 하나인 서초구는 상승률이 9월 마지막 주 0.03%를 기록한 데 이어서 지난주 0.01%로 축소돼 마이너스 변동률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다. 강남구와 송파구도 지난주 각각 0.04, 0.07 등의 상승률로 서울 평균 퍼센테이지를 밑돌았다. 한강변의 주요 지역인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 등도 서울 평균을 조금 웃돌거나 낮았다. 9.13 대책 이후 매도 매수자가 일제히 관망세로 돌아선 가운데 노도강 지역 등 그동안 상승폭이 낮았던 외곽 지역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세가 유지가 됐었다. 실제 거래가 19억 2천만 원을 기록했던 송파구 잠실 주공 5단지 76제곱미터의 호가는 최근 18억 원 초중반대로 떨어졌고, 인근 엘스 역시 호가가 15억 원대에서 14억 원대로 뚝 떨어졌다. 강북에서도 16원까지 치솟았던 마포구 아현동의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마래푸 전용 84제곱미터가 15억 원대로 떨어졌다. 지금 이것은 하락했다고 보는 게 아니라 호가가 떨어진 겁니다. 하락이라고 이야기하긴 어렵죠. 하지만 이 호가가 낮아진 만큼 일단 매수세는 완전히 꺾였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거래가 안 되면서 호가가 낮아지다가 실제로 이 실거래가 되는 가격까지 조정이 될 텐데 그 가격이 크게 낮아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지금 매수자 심리도 꺾였지만 매도자도 쉽게 팔 생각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연말을 지나 다시 사이클 전환이 반등을 해서 상승세를 가리킨다고 해도 이들 지역들은 크게 올라갈 일이 없습니다. 이미 이 피로감이, 가격 피로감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동안 덜 오른 지역들이, 아직까지 덜 오른 지역들이 있거든요. 뭐 그 우량한 아파트들 말고 한 구에도 대장 아파트가 있으면 대장이 아닌 지역들, 입지가 좀 떨어지는 지역들, 이런 아파트들이 아직 덜 올랐기 때문에 뭐 12월에서 1월 다시 사이클이 돌아간다고 해도 이들 아파트보다는 입지가 상대적으로 약간 떨어졌지만 가격 차이가 심한 지역들이 다시 더 갭매우기를 하면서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 도봉구에서는 방학동 우성 2차 아파트가 지난주 시세보다 수천만 원 높은 3억 8천만 원에 팔린 뒤에 호가가 이 4억 초중반대로 올랐다. 노원구 중계동 중앙하이츠 전용도 4억 8,500에 거래된 뒤 호가는 5억 초중반대로 형성이 되고 있다. 거래가 되면 계속 호가는 올라가는 거죠. 아직 이들 지역에는 수요자들이 눈독을 들일 만한 가격대입니다. 아직도 매수하시려고 간보시고 대기 중인 분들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 이달 도봉구 아파트 거래량은 7일 기준으로 165건을 기록해서 작년 10월 한 달 거래량에 이미 육박을 했다. 노원구와 강북구도 이달 각각 428건과 60건이 거래돼서 지난해 기록을 넘어섰거나 근접한 상태다. 지금 노도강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한 겁니다. 지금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작년의 거래량을 뭐 비슷하게 근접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발하게 이 사이클이 마무리돼가고 있다라고 풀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이 노도강 지역은 집값이 오를 땐 가장 늦게 오르고 또 늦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왔다. 그동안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낮았던 데다가 금액이 낮기 때문에 이 대출 제한 영향이 적어서 수요자가 지속적으로 몰리는 것으로 보인다. 일단은 노도강 지역의 매물들 보면은 전세가 끼워진 상태로 매도하시고 전세가 끼워진 상태로 매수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규제와는 영향성이 조금 떨어지는 거죠. 게다가 금액대 자체가 낮기 때문에 대출 받아도 크게 영향력이 없다는 겁니다. 아직은 이 매력적인 가격대를 가진 이 노도강이 다른 이 개발 재료들과 섞였을 때 서울의 또 2차 상승 사이클을 이끌어갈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 GTX라던가 뭐 KTX, 그리고 노원역하고 창동역 사이 부근의 이제 개발, 이런 것들이 충분한 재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제가 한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노도강 지역이 아직은 덜 올랐다고 얘기하는 게 올 초부터 현재까지 아파트값 누적 상승률은 노원 3.27, 그리고 도봉 4.46, 그리고 강북 6.18로 서울 평균보다 아직 낮은 상태다. 정부가 9.13 대책을 통해서 대출 제한을 대폭 강화하면서 대출 부담이 적은 저평가 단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아직까지 할 만한 곳 있습니다. 뭐 중계 5단지 이런 데는 뭐 2억 갭으로 아직까지 투자가 가능한 상태죠. 이로 인해서 일각에선 서울 집값의 마지막 보루인 노도강 지역의 매수세가 꺾이는 시점이 서울 아파트 시장 조정 시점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저는 뭐 이미 일부 지역은 조정이 왔다고 봐요. 이거 서울 전체 조정으로 볼 것인가 아니냐의 문제지, 이미 이 강남 지역은 매수세가 확 꺾이고 추가 매수 대기 수요자들이 현저히 적거든요. 현저히 적은 상황이고, 이 대기 매수 수요들이 다 어디로 갔냐면 이제 덜 오른 지역들 갭 메우기 하려고 갔고, 지금 청약 나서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일부 이 수요자들은 정리를 이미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정리를 하신 분들, 강남 지역들 정리를 하신 분이 또 재밌게 이 노도강 쪽에 갭 투자하신 분들이 또 많아요. 굉장히 진짜 빠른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또 세금 내는 것도 시원시원하게 냅니다. 양도세 그냥 다 내버려요. 나는 국가와 비즈니스 파트너 관계다, 뭐 이런 생각으로 시원하게 양도세 낸다고 합니다. 양도세 낼 각오로 매입을 하고요. 또 이 노도강 같은 경우에도 불과 이 한두 달 사이에 뭐 작게는 몇 천이지만, 작게는 뭐 5천 정도지만 많이 오른 지역은 뭐 2억 이상도 뛴 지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라에 줘도 본인들 남는 금액이 있지 않습니까? 뭐 연봉 이상은 되죠. 연봉 이상 되니까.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보면 조정기가 왔다고 해서 폭락이 올 상황은 지금 없거든요. 폭락이 올 징후들은 없기 때문에 연말에 이 금리가 상승이 되면서 거기에 대한 적응기를 거치고, 그 다음에 그동안 관망했던 대기 수요자들의 매수가 이어질지 아니면 아예 꺾일지, 이것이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노도강 지역이 서울 집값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지만 집값이 더 오를 경우 결국 매수세가 멈추고 관망세에 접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호가 하락단지가 확산되면 서울 집값도 조정이 불가피할 것이라.
자, 여기서 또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건가 이렇게 예상을 좀 해보면, 아무래도 이 거의 근 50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서울이 상승을 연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집값 상승의 지속 가능성은 굉장히 얕습니다. 일단 워낙에 상승폭도 컸고 이 집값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려면 이 경제 상황이나 경제 성장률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죠. 그리고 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선진국 경기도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약화될 겁니다. 그래서 한 2022년까지 지속적으로 둔화되는 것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당연히 여의치 않은 경제 상황이 이어질 거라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떠한 글로벌적인 이벤트로 인해서 폭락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그런 징후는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 가장 관건은 아직도 시중에 유동 자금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교롭게 연말에 이 청약시장이 굉장히 뜨거울 예정이고, 아직도 규제에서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가격대의 아파트가 아직은 많다. 그리고 연내 금리가 인상이 될 거지만 막상 인상이 돼도 당장 이 금리 효과가 나오긴 어렵습니다. 게다가 연내 아니면 내년 발표를 해야만 하는 호재들이 또 있거든요. 이것들이 나오면 2차 사이클이 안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 여러분들께 포지션을 말씀을 드린다면 관망을 하시는 게 맞고요. 추가적으로 연말에 진행되는 청약에 적극적으로 나서시는 게 좋은 방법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있고요. 또 얼마 전에는 메일로 본인이 제 얘기 듣고 오늘 노도강 나왔는데 이거 매수를 하셔서 실제로 자기가 잘 탄 것 같다 이러시면서 기프티콘도 보내주셨더라고요. 참 감사하게도 또 뿌듯하게도 이렇게 영상 하는데 힘을 내게끔 이렇게 댓글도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도 상당히 많이 늘어나서 이제 구독자분들 이벤트도 좀 해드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한번 알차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좌측과 우측에 또 다른 영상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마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